예수님이랑 예랑!
나랑 예랑! NADANG교회 아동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십일월 구일 아들묵상 시간이에요.
전도사님, 오늘 긍휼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긍휼이란 정확하게 어떤 뜻인가요?
긍휼이란 사람을 불쌍히 여겨 그 사람을 돌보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오늘 예수님께서도 긍휼을 베푸시고 계실걸요?
그런가요? 예수님께서 어떤 긍휼을 베푸셨는지 궁금하네요. 그럼 영상을 통해 한번 알아볼게요. Let's go!
출발!
바글바글. 예수님은 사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지 삼 일째 되던 날 먹을 것이 다 떨어졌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저 사람들이 나와 함께한 지 벌써 삼 일이나 되었구나. 이제는 더 이상 먹을 것이 없으니 얼마나 배가 고프겠느냐. 저들 중에는 먼 곳에서 온 사람들도 있는데 만일 이들을 굶겨 집으로 보낸다면 집으로 가는 길에 쓰러질 것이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제자들이 대답했어요.
일곱 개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떡을 들고 감사 기도를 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떡을 떼어주시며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도록 하셨지요. 예수님은 이어서 생선 두어 마리도 축복하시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도록 하셨어요. 그랬더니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이 배불리 먹고도 음식이 일곱 광줄이나 남았답니다. 배불리 먹은 사람들은 정말 행복했지요. 예수님은 긍휼한 마음으로 함께 있는 사람들을 세세하게 살피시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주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 긍휼한 마음을 가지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요.
전도사님, 오늘은 어떤 장면이 가장 기억에 남나요?
예수님께서 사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에게 떡 일곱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배불리 먹이신 장면이 기억에 남아요.
맞아요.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 떡과 물고기를 축복하시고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배불리 먹이고 일곱 광줄이나 남았어요.
예수님께서는 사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푸신 것이에요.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통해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삼 일 동안 굶었지만 예수님의 긍휼로 인해 정말 행복했을 것 같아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제자처럼 친구들을 도우며 살아야겠어요. 그러면 지금 가족들과 함께 말씀 본 것을 나눠볼게요. 하나님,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말씀을 읽고 들을 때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가족이 예수님처럼 주변 이웃들에게 귀 기울이고 관심을 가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긍휼한 마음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따라 이웃들에게 사랑을 나누는 우리 가족이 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렵고 힘든 친구들에게 긍휼을 베푸는 아동부가 되길 바라면서 주기도문으로 가정예배를 마칠게요.
그리고 꼭 인증샷을 교회 홈페이지에 올려주세요. 다음 영상에 만나요. 예랑!